평화! 안녕하세요. 한반도 평화경제포럼 청년위원회 위원장 박아람입니다. 이 교시 수업은 바로 일본의 대한반도 정책과 평화경제라는 주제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 이 주제에 대해서는 바로 바로 남기정 서울대학교 교수님께서 발표를 해주실 예정입니다. 남기정 서울대학교 교수님은 대통령 직속 정책기획위원회에서 활동을 하시면서 또 외교부 자문위원으로도 활동하신 만큼 어, 굉장히 이제 국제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활동들을 하시고 계시는데요. 어, 특히나 저희가 한반도 문제를 이야기를 할 때 어, 미중 관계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그에 반해 일본에 관해서는 좀 논의가 적은 게 사실이라는 생각들이 듭니다. 특히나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한일 관계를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는지 이 점에 대해서 과감 없이 교수님께서 이야기를 해주신다고 하신대요. 과연 그 내용은 어떤 내용들일지 저희 한반도 평화경제포럼 평화경제 아카데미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개봉박두!